한국 해군 극비리 개발안 드디어 통과됐다. 한국 천공공공티 핵잠수 아홉 척 마침내. 미국도 해내지 못한 기술, 한국이 성공. 방위사업청은 부산에 위치한 동일조선에서 잠수함 용례인정 이, 경하톤수 삼백 톤, 구매사업의 착수회의를 개최했다고 십오일 밝혔다. 이번 사업은 약 이백구십억 원을 투입해 구매 절차를 함정에 적용한 최초의 사업으로 상세 설계를 거쳐 선도함과 후속함을 건조하는 기존의 함정 획득 방식과 차이가 있다고 방사청은 설명했다. 방사청에 따르면 민간의 성숙한 상용 기술을 활용해 신속하게 함정을 건조하고 요구 성능을 달성하는 동시에 비용 절감의 경제적인 측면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사업을 추진하고 있다. 이번 회의에선 잠수함 용례인정 이를 적기에 해군에 인도하기 위해 함 설계 방향과 탑재 장비 확보 계획 등 전반적인 사업 계획이 공유되고 작업 공정 관리, 형상 및 품질 관리, 부품 단종 관리 등 각 분야별 임무와 협조 사항이 논의됐다. 이상우 방사청 한국형잠수함사업단장은 잠수함 용례인정 이 사업은 함정 최초로 구매 방식으로 추진하는 의미 있는 사업으로 성공적으로 사업이 수행되면 향후 타 전투근무지원정에도 확대 적용할 수 있는 선도적인 사업 모델이 될 것이라고 말했다. 잠수함 용례인정 이는 오는 이천이십육 년 말부터 해군에 인도돼 장보고 삼 위 안전한 입출항 지원과 소화 지원, 해양오염 방제 등 분야에서 활용될 함정이다. 기존 장보고 섬 입출항 지원을 위해선 두 척의 예인정이 필요했으나 잠수함 용례인정 이는 선박의 측면에서 끌거나 밀어주는 현측 예인 등이 가능해 한 척만으로도 임무를 수행할 수 있다. 해군이 보유한 전투근무지원정으론 예인정을 비롯해 항만경비정, 청수정, 계류지원정 등이 있다. 이. 세계 엔진의 꼬리날개 없앤 중 최초 육 세대 전투기. 지난달 이십육일 중국의 웨이보, 틱톡 등 소셜미디어에서는 중국 청두에서 정체불명의 항공기가 비행하는 사진과 영상이 속속 게시됐다. 청두항공기공업그룹의 신형 스텔스 전투기 제이 이십 에스와 동행했던 이 항공기는 곧 전 세계의 주목을 받았다. 현재 시점에서 민간 전문가들 분석에 따르면 이 항공기는 중국 최초의 육 세대 전투기로 확정되는 분위기다. 미국 역시 엔지에이디라는 이름으로 육 세대 전투기를 만들고 있고 기술 실증기를 비행시켰지만 지금까지 언론과 미디어에 공개되지 않아 중국의 이 전투기는 최초로 공개된 육 세대 전투기라고 할 수 있다.
이번 최신 무기의 세계에서는 삼만 육천십일이라는 숫자가 쓰인 중국 육 세대 전투기 실체를 다뤄보고자 한다. 먼저 이 삼만 육천십일 전투기 혹은 제이에이치엑스엑스로 불리는 신형 전투기가 왜 육 세대 전투기로 분류되는지 살펴봐야 한다. 제이 차 세계대전 종전 이후 지금까지 서방 측 학자들은 오 세대, 러시아 및 중국은 사 세대로 세대를 구분한다. 서방 측 기준 최신예 전투기인 오 세대 전투기는 적의 레이더 및 탐지 장비에 노출될 확률과 거리를 줄이는 저피탐 기능과 기계식 레이더보다 성능이 우수한 능동 위상배열 레이더, 고속 장거리 이동이 가능한 슈퍼크루즈 기능을 갖추고 있다. 그런데 이번에 공개된 중국의 삼만 육천십일 전투기는 기존 전투기와 매우 다른 특징을 지녔다. 마치 가오리나 연과 같은 납작한 동체를 지니고 주 날개 외에 어떤 꼬리 날개나 카나드를 갖추지 않은 것이다. 레이더 저피탐 성능은 레이더 전파를 회절반사 흡수하는 원리인데 이때 굴곡이나 난반사를 최소화하기 위해 꼬리 날개가 없는 디자인을 채택했다. 이런 디자인은 지금까지 전투기가 아닌 폭격기인 미국의 비 투 전투기, 비 이십일 전투기, 일부 무인 전투기에만 적용된 것이고 전투기 임무로서는 최초로 적용된 것이다. 다만 꼬리날개와 카나드는 비행기 방향을 전환하고 비행을 제어하는 임무를 갖추기 때문에 꼬리날개가 없다면 기동성이 낮아질 수 있다. 삼만 육천십일 전투기는 주 날개 끝에 열 개의 조종면을 설치해 기존 항공기의 플랩, 에어브레이크를 대신한다. 여기에 적외선 신호 방출을 줄이기 위해 특수한 엔진 노즐을 설계하고 날개에 튀어나온 부분을 줄이기 위해 조종면 구동 부분을 전기식으로 채용하는 등 기존 중국의 오 세대 전투기는 물론 미국의 에프 이십이나 에프 삼십오보다 저피탐 성능이 더욱 발전된 것으로 추정된다. 우리가 삼만 육천십일을 주목해야 하는 또 다른 이유는 여러 부분에서 발견할 수 있는 이 전투기의 용도다. 삼만 육천십일 전투기는 길이 이십 미터의 제이 이십 에스 전투기와 같이 비행했는데 제이 이십보다 약 십 퍼센트 이상 기체 크기가 더 커진 것으로 추정된다. 삼만 육천십일 전투기의 착륙 장비 역시 주목해야 한다. 전투기는 몇 종류를 제외하고는 거의 다 기수 부분과 동체 부분에 세 개의 착륙 장비를 갖추고 있다. 삼만 육천십일 전투기 역시 세 개의 착륙 장비를 갖췄다. 전방 착륙 장비는 타이어가 수평으로 두 개, 동체의 두 착륙 장비는 타이어가 앞뒤로 두 개, 총 여섯 개의 타이어가 있다. 착륙할 때 큰 충격을 받는 항공모함용 함재 전투기 외에는 이 정도로 많은 타이어를 장착한 전투기가 드물다.
특히 동체 착륙 장비가 앞뒤로 배열된 타이어 한 쌍으로 이뤄진 것은 최대 이륙 중량이 사십오 톤에 달하는 러시아의 에스유 삼십사 전투 폭격기가 유일하다. 즉 삼만 육천십일 전투기는 공중전 임무가 중심이 아닌 공대지 임무 중심의 전투 폭격기로 추정된다. 공개된 사진으로 보이는 내부 무장창도 작고 얇은 공대공 미사일뿐만 아니라 케이디 이십일 공중발사 탄도미사일 두 발을 장착할 것으로 추정된다. 이 때문에 중국 측 민간 군사 연구가를 중심으로 삼만 육천십일 전투기의 중국 공군 내 명칭이 전투 폭격기를 의미하는 제이에이치 삼십육으로 지칭되고 있다. 현재까지 알려진 정보로는 천구백팔십 년대 실용화된 중국 해군 항공대의 제이에이치 세븐 전투 폭격기를 대체해 괌 혹은 서태평양의 미군 기지를 공습하거나 대함 공격을 실행하는 목적으로 쓰일 것으로 예측된다. 마지막으로 살펴볼 삼만 육천십일 전투기 특징은 제이 차 세계대전 이후 등장한 비행기 중 거의 유일한 삼 기의 제트 엔진을 탑재했다는 점이다. 물론 미국 보잉사 엔알 삼사구 요격기 등 설계도에서는 세발 엔진을 적용한 사례가 있었지만 이렇게 실제 제작된 항공기 중에서는 거의 최초로 엔진을 세 개 탑재한 전투기로 기록된다. 거의 모든 전투기의 엔진은 일 기 혹은 이 기다. 가볍고 단순한 구조를 지향하면 한 발 엔진을 탑재하고 장비나 기동성을 위해선 더 큰 추력을 위한 이 기의 엔진을 갖추는 경우는 많다. 세 발 이상부터는 비효율적이기 때문이다. 무기가 아닌 사람을 싣는 여객기는 엔진 이 기로는 출력이 부족해 일 기의 엔진을 추가한 세 발 여객기가 등장한 적이 있지만 현재는 거의 퇴역했다. 삼만 육천십일 전투기가 이렇게 아무도 선택하지 않는 세발 엔진을 채택한 이유에는 두 가지 설이 있다. 첫째 설은 삼 기의 엔진을 장착한 강력한 출력으로 초음속 비행에 중점을 두는 것이라는 이론이다. 무겁고 큰 비행기를 고속으로 비행시키기 위해 삼 기의 엔진을 최대 출력으로 추진하기 위해서라는 것이다. 그런데 이렇게 운용되면 속도는 빠르겠지만 장거리 작전을 위한 연비가 부족해지고 초음속 비행을 할 경우 대기와 기체 간 마찰열이 발생해 적의 적외선 탐지 장비에 노출될 위험성이 있다. 이 전투기가 세 개의 엔진을 장착한 이유로 추정되는 또 다른 설은 이것이 연비 절감을 위한 것이라는 이론이다. 삼 기의 엔진은 아주 긴급할 때만 사용하고 순항 비행할 때 추력이 많이 필요하지 않으면 좌우측 이 기의 엔진을 끄고 중앙 엔진 일 기만 작동하거나 삼 기의 엔진이 연비를 위한 저출력 상태로 작동한다는 추정이다. 두 가지 설 중 어느 것이 맞을지 모르지만 확실한 것은 삼만 육천십일은 미국을 상대하기 위한 장거리 작전 능력이 필요하며 미국이 육 세대 전투기에 적용하기 위해 연구 중인 적응형 사이클 엔진을 개발하지 못해 세발 엔진이라는 특이한 선택을 했을 것이라는 점이다. 이와 함께 청두 씨에이씨가 삼만 육천십일 비행기를 만드는 데 이어 선양항공기 제작공사 역시 신형 전투기를 비행하고 있다는 사실이 공개됐다. 오 세대 전투기 제작에서 청두 씨에이씨와 선양 에스에이씨가 각각 제이이십과 제이삼십오로 경쟁했듯 육 세대 전투기도 두 회사가 서로 경쟁하는 모델을 만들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선양 에스에이씨가 만드는 육 세대 전투기의 정보는 청두 씨에이씨의 삼만 육천십일보다 알려진 것이 더욱 적다. 현재까지 찍힌 사진과 영상으로는 삼만 육천십일과 달리 쌍발 엔진을 장착했으며 두 장의 꼬리 날개가 주날개 뒤에 존재한다. 하지만 각도를 조정해 필요할 때만 작동하는 방식을 채용했고 삼만 육천십일보다 크기가 다소 작다는 것만이 현재까지 알 수 있는 정보다.